하나 둘 셋! 안녕 여러분, Kyung Sun이에요. 안녕! 여러분 뒤에 보, 어머, 뒤에 보이세요? 이게 다 뭔 것 같아요? 아니 사실 제가 내일 제주도에 가거든요. 근데 제주도 가면은 우리 막 아끼는 옷, 평소에 막 되게 애지중지 막 신상 요런 거 입고 가고 싶잖아요. 근데 제가 짐을 챙기려고 하니까 뭔가 그런 게 다 안 뜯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랑 빨리 짐을 챙기면서 요거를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아주 신나는 영상이 될 거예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여기 보이세요? 이 어마어마한 박스와 막 꽃무늬 막 난리가 나가지고 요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우선은 요거! 요거는 뭐 누가 봐도 그냥 올리브영 아니겠습니까? 그죠? 요거부터. 오, 아니 근데 솔직히 저 지금 짐 챙기다 왔잖아요. 짐 챙기다 말고 아니 나는 새 옷을 입고 가고 싶은데 왜 내가 최근에 산 게 어디 있는 거지 하면서 찾다가 요것들을 발견해가지고 하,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약간 오늘은 패션 중심 해볼 건데 요거는 먼저 올리브영. 뭐야 이거 하나라고? 이거 바이오더마 아이 리무버. 제가 바이오더마 그 클렌징 워터도 되게 잘 쓰고 있고 해가지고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 클렌징 워터가. 그래가지고 요것도 사봤습니다. 네, 별거 아니죠? 그 다음에 요거. 근데 딱 봐도 브이엔에이 적혀있죠? 제가 내돈내산을 한 브이엔에이 쿠션. 요거 진짜 좋거든요. 커버력도 좋고 되게 뭔가 세미 매트와 촉촉 사이? 근데 무너짐도 진짜 없고 피부 표현이 예뻐. 이것만 사용해도 프라이머 바르고 파운데이션을 바른 것 같은 그런 표현을 해줘가지고 또 구매를 했습니다. 한 통 다 쓰고 재구매해요, 심지어. 근데 이거 리필 어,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뭐지? 요거는 아 퍼프 두 개. 제가 진짜 요거 그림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했지만 또 기능적으로는 겁나 좋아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쟁여놓도록 할게요. 요것도 올리브영. 아니, 아, 올리브영이 약간 그 부분 배송이 되나봐요. 내가 이걸 한 번에 시켰는데? 요거는 필리밀리의 스퀘어 텐션 스펀지. 요거 되게 좋아요. 제가 영상에서도 추천한 적 있는데 진짜 진짜 좋아요. 막 여행 가가지고 두세 번 쓰고 버리는 용도 너무 너무 좋아요. 밖에서 나는 소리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제가 지금 진짜 짐 싸다가 이거를 뜯고 있어가지고 밖에 지금 난장판. 가을이 지금 뛰어다니고 막 티비 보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요거는 정말 좋다는 거. 어. 요거 두 개 샀고요. 아니다, 아니다. 세 개. 세 개 샀네요. 그 다음은 요것도 핫해가지고 데이지크의 에어블러 핏 쿠션. 요거 제가 효진이가 광고하는 걸 봤는데 너무 괜찮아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 되게 특이하다. 요거를 이렇게 열면은 요렇게 들어있어요. 그죠? 난 무슨 팔레트 온 건 줄 알았네.
오. 요거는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그 다음 제 사랑 쓰리씨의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오토포커스 요거. 요게 아 요즘에 또 모브가 완전 인기가 뿜뿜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구매해봤는데 아니 요거랑 같이 나온 블러셔를 너무너무 잘 쓰고 있었어. 맨 처음에 같이 사려고 하다가 블러셔만 써보자 해가지고 샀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그냥 뭐 음, 이걸로 전체적 메이크업을 하면은 약간 붉은기가 많이 도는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게 짬이 차니까 뭔가 이걸 쓰면은 아 대충 어떻게 나오겠구나 요게 딱 보여. 어쨌든 요렇게 되었고요. 아 이거 그 데이지크 그 블러 쿠션이랑 같이 꼭 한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샤넬 블러셔 제가 또 세 개의 드래곤볼 구매를 했는데 아니 하나가 있는 <laughs> 이거 이거 뭐야 디스크렉션 요거 하나가 있는 거야. 어, 마음이 찢어졌어. 어쨌든 요거는 제가 있어가지고 요 상태 박스는 또 버려가지고 이벤트를 해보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거 영상에서도 쓴 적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요거는 나머지 하나. 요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트위드인데 이 약간 진짜 말린 장미인데 은근히 뭔가 생기가 있는? 진짜 아, 이거 가져와서 발라볼까? 아, 나 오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럴 시간 없는데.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어, 아니 너도 제주도 따라가야 되겠다. 너무 예쁘다. 아니 저 제주도 가야 되겠는데? 어, 너 제주도 확정이야, 확정. 어, 어, 너무 예뻐, 그죠? 아니 제가 이미 나갔다 와가지고 지금 또 저녁이 돼서 화장도 장난 아닌데 뭔가 갑자기 이렇게 뭔가 생기가 생겼어. 응. 넌, 넌 제주도 같이 가야 되겠다. 내가 표값 내줄게. 어쨌든 그 다음은 구십 호 트위드 핑크 파라다이스. 요거는 조금 더 핫하고 진한 핑크. 어, 근데 요거 포인트로 해주면 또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 전체적으로 좀 연한 거 우유, 뽀얀, 파스텔, 핑크 그런 거 올리고 요거 중앙에 톡톡톡. 얼마, 얼마나 예뻐요 진짜. 그죠? 얘도 너도 갈래? 가고 싶니? 나랑 같이? 어쨌든 샤넬 블러셔를 사봤고요. 그 다음은 아 요거, 요거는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보여드리던가 할게요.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요거 옷 먼저 스타일난다. 아니 예전에는 스타일난다가 배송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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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렸거든요. 거의 뭐 삼 주는 기본이었는데 요즘에 조금 조금 빨라졌어. 그래가지고 바로 요거는 왔고요. 요거는 수영복 아니고요 여러분. 짜잔! 요렇게 한쪽으로 입는 요런 거 너무 예쁘죠? 근데 약간 까칠까칠하긴 하는데 은근히 퀄리티가 괜찮네? 요렇게 입어도 되고 요거를 반대로 요렇게 입어도 됩니다. 네.
어? 괜찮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혹시 너도 제주도 가고 싶니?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한쪽으로 요렇게 묶는, 여기 리본 요렇게 묶는 건데, 어? 이거 너무, 이거 맞아, 옷이? 아니 여기 밑단이 너무 짧은데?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옷이 이렇게 입는 건데? 응? 너는, 너는 같이 제주도 못 가겠다. 너는 탈락이야. 그 다음은 아, 요거. 요거 여러분, 제가 <laughs> 내가 진짜로 비행기 값을 내줘야 되는 애는 얘야. 이게 여러분 제가 맨 처음에 요거, 요 색상 요거를 너무 사고 싶었어. 근데 인터넷에 없어가지고 어 매장 온 김에 요게 있네 사야지 하고 샀는데 계산을 하려고 가던 중에 짜잔! 요거 애기 거를 발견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이건 무조건 가을이랑 커플로 제주도에 입고 가야 된다 해가지고 요렇게 두 개 구매했습니다. 요걸로 완전 똑같이 애기 거는 없어가지고 그냥 가을이 거는 그레이 색상에 약간 이런 짙은 블루? 약간 색상이 달라, 그죠? 색상이 다르죠? 어쨌든 얘는 무조건 제주도행. 음, 요거 가져갈 거고, 그 다음은 얘도 제주도행. 얘는 사실 카메라거든요. 아니 제가 원래 브이로그 찍을 때 되게 여러 개 카메라를 돌려가면서 쓰는데 지 세븐 엑스 마크 투가 사망을 했어요. 이게 진짜 아니 어이가 없는 게 차에서 딱 쇼핑을 하려고 백화점에 도착해가지고 차를 주차를 하고 내리는데 뭔가 쿵 하고 소리가 났어. 물건이 떨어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내 건가 하고 막 찾아봤는데 없어. 떨어진 게 없어, 바닥에. 그래가지고 어, 그냥 아닌가 보다 하고 쇼핑을 하고 두세 시간 뒤에 다시 주차장으로 왔는데 어? 나 카메라 어딨지 하고 막 남편이랑 찾아봤는데 옆차를 넘어서가지고 옆옆차까지 카메라가 굴러 들어갔고 옆차가 주차를 하고 빠지면서 제 카메라를 완전 밟고 지나가서 아작이 났어요. 근데 사실 이건 제 잘못이잖아요. 옆차가 밟고 갔다 한들 제 잘못이어가지고 네, 그냥 고칠, 아 뭔가 이거는 에이에스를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안 들었어. 너무 그냥 아그작 아그작이어가지고 어 뭐 이번 기회에 쓰리 써보는 거죠. 그죠? 어쨌든 요거는 그냥 배터리 추가로 구매한 거고, 짜자잔! 저 사실 이 캐논의 지 세븐 엑스 마크 투를 한 두 개인가 세 개를 해먹었어요. 그래가지고 블랙을 쓸 만큼 써봤기 때문에 요번에는 그레이로. 오, 진짜 필카 감성이다, 그죠? 되게 필카 감성인데? 얘는 같이 저와 제주도를 가가지고 제주도를 담아오는 애 역할을 하라고 제가 비행기 값을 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요거 하나, 둘, 세 개가 남았는데 제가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여름만 되면 쇼핑에 대한 욕구가 미친다는 거. 저 진짜 이번 겨울에 명품백? 가, 가방은 한두 개 산 것 같은데 그냥 일반 그런 더블유 컨셉 이런 데서 사고 명품백을 하나도 안 샀어요. 근데 여름 되자마자 미친 듯이 막 눈에 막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했고요. 사실 저번에 그 끌로에는 남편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거고 요거는 내돈내산. 어쨌든 요거부터. 요거. 요거는 로에베. 요거 제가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사왔거든요. 짜잔. 근데 굉장히 그냥 심플한 애예요. 네, 별거 없어. 요것도 신상 제품이기는 한데 짜잔! 그냥 로에베 그 게이트백이 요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요거 이렇게 크로스로 가능하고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예전 말로 힙, 힙색? 약간 그런 것처럼도 연출 가능하고 요렇게도 들 수 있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로에베는 로에베 하면 tan 컬러잖아요. 근데 tan 컬러랑 요거랑 미친 듯이 고민을 하다가 결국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청바지를 진짜 자주 입는데 청바지에 요거 하니까 완전 시크 끝장. 슬랙스에 요거 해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이백사십만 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 요거를 딱 이렇게 똑딱이 열면은 요거를 또 위로 한번 빼야 돼. 요게 살짝 불편하긴 한데 어쨌든 요렇게 빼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는 요렇게 뭐 없어요. 그죠? 되게 조그매가지고 그냥 뭐 쿠션, 립, 치카, 어, 카드 지갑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어쨌든 차키 뭐 그 정도? 요렇게. 너는 또 나랑 제주도를 같이 가야죠. 또 이런 거 샀으면 제주도에서 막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 여러분 애랑 같이 제주도 가면요 요런 거 가방? 아니요, 못해요. 그냥 요거 무조건 크로스나 아니면은 그 뭐야 이렇게 힙색처럼 해가지고 그냥 뒤로 넘겼다가 앞으로 했다가 뭐 손이 자유롭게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요거 음, 크로스로 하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요거. 여러분 요게 얼마나 크냐면요, 지금 이거 화면에 잡히나? 요렇게 커요. 이렇게 보면 셀린느거든요. 이거 제가 매장에 다 전화해봤는데 다 없대. 다 품절이고 이제 완전 끝났고 들어올 예정도 없대요. 근데 사이트에 들어가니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냅다 구매를 했고요. 심지어 팔 일 걸린다고 했는데 이틀 만에 받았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여러분 진짜 어이가 없어. 이게 진짜 완전 요렇게 크잖아요? 지금 제 상반신보다 더 큰데 요거 열면은요 여러분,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떡해? 나 감당이 안 돼. 너무 커가지고. 요거 열면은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아니 이 가방 요거 하나 들으려고 지금 여기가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니 그래, 택배로 오니까 이해는 하겠어. 근데 너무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진짜? 뭐 깜짝 놀랐어. 어쨌든 제가 구매한 거는 요거. 어. 제가 사실 샤넬 가브리엘 백을 정말 좋아하고 정말 자주 쓰고 싶은데 너무 너무 약해요. 그게 밑판이 한 번 나갔다 올 때마다 뭔가 두세 개씩 찍혀있어. 그래가지고 아 요거는 애기랑 같이 제주도 가는 거에는 같이 가긴 무리다. 내가 너는 좀 아껴줄게. 근데 내가 너를 한번 매봤을 때 그 손의 자유로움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또 백팩을 맘에 드는 걸 찾던 와중에 셀린느에서 발견을 합니다. 요게 여러분 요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포장이 진짜 지금 여기 끝에도 보면은 요거 빼고 여기에도 캡이 있어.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캡?
와우.
짧은 거에서 세 번째로 생각보다 구멍이 되게 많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요렇게 풀르면 되고요. 여기 안에 지금 이거 내장 이거 들어있고 요거를 조금 더 조여볼게요. 저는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해주면은 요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요거를 요즘 또 인스타에서 많은 분들이 하나만 이쪽으로 이렇게 걸치고 많이 다니시기도 하고 요렇게 들고 다니시기도 해가지고 저는 평상시에는 그냥 들고 다니다가 가을이랑 나갈 때는 또 요렇게 다 양쪽으로 메고 두 손 자유롭게 애기를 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어, 생각보다 더 괜찮은데? 이거 되게 시크하게 슬랙스에다가 위에 자켓 같은 거 딱 하나 걸치고 요거 한쪽만 이렇게 쓱 매주면 얼마나 예뻐. 얼마나 시크해. 얼마나 도도해. 어쨌든 굉장히 어, 침 튀겼어. 어떡해. 어쨌든 굉장히 마음에 든다. 음. 그 다음은 어 이거는 가을이랑 나갈 때는 아예 생각조차 못하는 저의 첫 에르메스 구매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뭐 에르메스는 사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네이비를 갖고 싶어? 네이비 뭐 어림도 없죠. 그래가지고 그냥 당근에서 구매를 했고요. 새 상품을 아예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끈 그냥 있고 이거는 그냥 그 종이 인보이스 뭐 요런 거 있고요. 요렇게 있고요. 이것만 봐도 딱 모양 봐도 대충 나오죠, 여러분? 제가 뭘 구매했냐면 짜자잔! 이거는 에르백을 구매를 했는데 사실 요거에 대해서 말이 꽤 많아요. 요게 잠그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버킨이나 켈리처럼 항상 이렇게 열고 다녀야 되는 가방이어가지고 불편하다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잘 쓰는 사람은 너무 잘 쓰고 그런 가방인데 진짜 너무 너무 예뻐요. 솔직히 저는 진짜 내가 돈 좀 많았으면 나는 이거 네이비에다가 요거 베통 컬러도 하나 더 사고 싶어, 갖고 싶어. 근데 어림도 없지. 난 돈이 없으니까. 어쨌든 저 처음으로 열어볼게요. 저 일부러 안 뜯고 있었어가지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 가죽에 그 뭐냐? 그 손, 손세정제, 손소독제? 그거 하나만 묻어도 얼룩이 그냥 와장창 남아요. 진짜. 얘는 가을이랑 나갈 때는 진짜 엄두도 못 내고 약간 내가 오늘 활동적으로 뭔가를 할 거다 해도 절대 못 들고 나갈 것 같아. 약간 오늘 뭔가 정적인 그런 외출이다 하면은 그때나 뭐 들고 나가지.
근데 저 이거 진짜 <laughs> 아니 제가 이거를 저희 동네에는 또 이 당근이 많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친구를 만나러 신사 강남 이쪽 갔는데 그 친구한테 아 사실 나 여기 너무 갖고 싶은데 구할 수가 없다 이러니까 친구가 야 이렇게 강남 쪽 나왔을 때 그때 당근 뒤져보는 거야 해가지고 당근을 뒤졌더니 어떤 분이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연락을 했는데 그분이 맨 처음에는 사백팔십을 불렀는데 뭐가 안 됐어. 부산에 계셨나? 그래가지고 거래 취소 되고 한 분은 사백오십 부르셨는데 그분은 또 퇴근하고 오셔야 돼가지고 시간이 안 맞았어. 근데 또 이제 제가 의지 한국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한참 내려가지고 발견을 한 게 요거. 어, 심지어 색상하고 디자인 다 똑같아요. 근데 요거는 새 상품. 물론 그 전 것도 새 상품이었지만 요거 새 건데 사백. 어, 사백팔십에서 존버해가지고 사백이 됐고요. 어쨌든 나는 여기 화장품 묻히면 진짜 울 거야. 나는 대성, 대성통곡을 해야 되겠어. 아 근데 사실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니 저는 제가 가방한테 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요거는 당분간은 저의 최애백이 될 것 같아. 진짜 컬러 저한테 찰떡 아니에요? 어쨌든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렇게 양쪽에서 빼. 그 다음에 요거 풀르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위에서 요거를 빼. 그러니까 세 군데서 빼야 되는 거예요. 좌우, 위. 요렇게 다 빼야 하고요. 요거를 이렇게 열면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쁘네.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아니 어쨌든 안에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요. 안에 요거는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새 제품이었어가지고 이 참, 참이라기보다는 요 자물쇠 요게 있는데 자물쇠는 여기에 달아도 되고요. 이 뒤쪽에 보면은 뒤에 또 포켓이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요게 있는데 여기에 자물쇠만 달아도 됩니다. 저의 첫 에르메스 가방인데 어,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안 그래도 어제 이거 대충 막 끌어보고 남편한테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막 하니까 남편이 마음에 들면 제발 좀 가지고 다니라고 그러는데 어, 얘는 어떡해? 너무 예쁜데 너무 가지고 다닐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이게 캔버스여가지고 뭔가 가볍냐 안 가볍냐 이런 말도 되게 많은데 여기는 가벼워. 정확히. 캔버스는 가볍지만 여기 가죽이 무거워가지고 어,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진짜 너무 예쁘네요. 너무 너무 마음에 든다. 근데 너는 내가 제주도는 못 데리고 가겠어. 미안해. 근데 너무 예쁘다. 아니 진짜 어렵기는 엄청 어렵네. 잠그기가.
어쨌든 요렇게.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비비안 웨스트우드 가가지고 요거를 구매했는데 사이즈가 약간 아쉬워요. 저는 X small 입어야 하는데 요거는 그냥 S. 어, 근데 막 이상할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구매를 했고요. 여기에 밑에 치마 딱 제주도 가서 입으려고 약간 애기 있으면 그냥 치마 안 되고 긴, 긴, 긴 치마 입어야 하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
입었어.
어?
팬티.
어, 팬티 입었어? 진짜 세연이가 팬티 입었어? 네. 최고다! 어, 너무 잘했는데? 완전 엉아 같아. 세연이 엉아야? 오, 그렇구나. 어쨌든 요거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은 짜잔! 요거 니트 반팔이고요. 밑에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사실 저는 요 색상 가디건을 그 아이즈원의 안유진 님이 입으신 걸 보고 어 되게 예쁘다 하고 저 원래 그 첫 번째 보여드렸던 니트를 사러 갔는데 요게 이렇게 니트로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네, 요거는 영상에서 입어도 괜찮겠다. 그죠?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굉장히 얇아가지고 그냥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은근히 색상 포인트가 어 근데 이게 로에베 백해도 너무 예쁘겠다. 어쨌든 <laughs> 네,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번에 구매한 거 제주도에 같이 갈 거 못 갈 거 요렇게 챙겨봤고요. 네, 저는 제주도에 가서 또 이 new 카메라로 열심히 예쁜 거 많이 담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제주도에서 재미난 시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 안녕!